물러서거라. 누가 널 여기 보냈지? 우리가 은광을 캔다는 건 아무도 모르는데 넌 어떻게 알고 온 거지?
어명을 받았소.
어명?
예, 전하께서 나를 직접 보내셨소. 이곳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들을 전하께서는 이미 다 알고 계시오. 그래서 은광을 캐는 게 맞는지 아닌지 미리 확인해보고 오라 하셨소.
거짓입니다. 그런 일이 있었다면 좌상이 벌써 알려왔겠죠.
임금은 어떻게 알았다고 하더냐?
그거야 잘 모르죠. 우리 같은 하급 관리가 어떻게 알겠소? 제 말이 무슨 뜻인지 잘 모르는 모양인데 전하께서는 몇 군데 의심 가는 곳에 기별서리를 보내셨소. 만일 내가 여기서 죽어 기별지를 보내지 못하면 여기 조침령이 바로 은광을 캐는 곳이라 확신하시고 군사를 보낼 것이오.
일단 이놈을 가둬라. 그리고 혹 모르니 매일 기별지를 쓰게 해서 임금의 의심을 피하는 게 좋겠다.
예.
이치. 니놈 정체가 뭔진 모르겠지만 여기선 절대 살아나갈 수 없을 것이다.
아, 저 똥 보내시죠.
단단히 지키거라.
예.
모두 이리 관지!
우치야. 아직 갱도 안에 묻어둔 화약은 눈치채지 못했어. 내가 어떻게 해서든 마숙과 강림을 유인해 화약을 터뜨릴게.
안 돼, 위험해. 그 일은 내가 할게.
넌 그들을 유인할 수 없어. 내가 해야 돼.
아까 못 봤어? 강림이도 널 의심하고 있어. 일단 마전자를 불태워서 사람들을 깨우자. 사람들이 미운에 빠져있는 한 그들을 구해낼 수 없어.
그 다음은?
주변에 불을 놓거나 소란을 일으켜 우왕좌왕한 사이에 사람들을 구해내면 돼.
그걸로는 안 돼. 여기 있는 사람들을 구해봐야 또 다른 사람들을 끌고 와서 계속해서 은광을 파내려고 할 거야. 유일한 방법은 두 사람을 유인해서 갱도를 폭파시켜 마숙과 강림 함께 죽이는 거야.
안 돼. 그건 절대 안 돼. 잘못하다 너까지 위험해.
아니야. 나 때문에 비롯된 일이야. 난 어떻게든 빠져나갈 방법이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.
무연아.
무슨 일이십니까?
누가 같이 있었느냐? 얘기를 나누는 소리가 들리던데.
제가 책 읽는 소리를 그리 들으신 모양입니다.
책을 읽었다고?
왜 그러십니까?
아니다. 시경이구나. 좋은 가르침이 많은 책이니 자주 보고 익히거라.
예.
부르셨습니까?
앉거라. 혹 요즘에 무연이에게서 이상한 느낌을 받지 못했느냐?
이상한 느낌이라뇨.
무연이에게서 뭔가 알 수 없는 살기가 느껴진다.
그럴 리가 있습니까? 은광 채굴 때문에 너무 예민해지신 것 아닙니까?
그럴 수도 있겠지. 어쨌든 무연이를 주의 깊게 살펴야 한다. 뭔가 이상한 점이 발견되면 지체 없이 내게 알려야 해.
공기가 탁해서 그런 모양인데 제가 밖으로 모시고 나가 맑은 공기 좀 쐬드리겠습니다.
왜? 뭔가 짚이는 게 있느냐?
아닙니다. 이만 나가보겠습니다.
아니, 분명 풀 수가 없게 묶어뒀는데.
이런 바보 같은 놈들. 어서 찾아!
예. 소당주! 소당주, 큰일입니다. 아전제 창고에 불이 났습니다.
뭐?
대체 뭐 한 거야? 이 중요한 마전자 창고가 불타는 동안 대체 뭐 했어? 이제 마전자가 없으면 일꾼들을 어떻게 통제할 거야?
연기에서 기름 냄새가 납니다. 누군가 일부러 불을 낸 것 같습니다.
기별살이 그놈 짓이다. 어서 놈을 잡아!
예.
자, 모두 여길 봐! 자, 어서 나가시오. 어서 나가시오. 어서 나가시오. 어서! 나가! 자, 여기 위험해요. 나가시오!
야, 들어가! 막아! 들어가! 밀어놔! 왜 이래 갑자기? 아이, 저놈은 저 씨.
나를 따라오시오!
어찌 되었느냐? 그놈은 찾았느냐?
샅샅이 뒤져보았으나 어디에도 없습니다.
강림아! 기별서리가 갱도 안으로 들어가는 걸 봤어. 사람들을 탈출시키고 있어.
뭐?
당주님,
아닙니다. 지금 이곳으로 군사들이 몰려오고 있습니다.
그게 무슨 말이야? 군사라니?
좌상이 직접 군사를 이끌고 분명 이곳으로 오고 있습니다.
수가 얼마나 되더냐?
수천을 넘는 것 같습니다. 몇 시즌이면 여기에 당도할 것입니다.
좌상이 배신을 하다니. 역시 양반놈의 말은 믿는 게 아니었어.
일단 피하시죠.
아니다. 너는 지금 당장 수하들을 보내서 석벽 곳곳에 화약을 설치하거라. 석벽을 한 번에 완전히 무너뜨릴 수 있을 만큼.
예? 굳이 그럴 필요가 있습니까? 입구만 감춰두고 일단 피하셨다가 다시 오시죠. 수십 년을 준비해온 일인데 모든 걸 포기하시겠습니까?
수십 년을 준비해온 일이기에 모두 묻어버리는 것이야. 좌상이 은광을 캐내면 그땐 나도 그자를 통제하지 못한다. 석벽을 완전히 무너뜨려서 아무도 은광을 캐낼 수 없도록 만들어야 돼. 내가 가질 수 없는 건 그 누구도 가질 수 없다.
당주님,
강림이는 어디 있느냐?
기별서리를 쫓아 갱도 안으로 들어갔습니다. 헌데 강림이가 많이 다쳤습니다.
뭐야?
아무래도 함께 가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.
어찌 된 게냐? 다쳤다더니.
다치다니요. 기별서리 그놈 못 보셨습니까? 무연이가 이쪽으로 갔다고 했는데.
무연이? 함정이다. 빠져나가자.
무연아,
이 순간만을 기다리고 있었다.
갑자기 왜 그래?
저것이 독충에서 깨어나더니.
사람들을 위해 쓰는 도술은 세상을 구하지만 자신을 위해 쓰는 도술은 세상과 사람을 망친다고 배웠다.
대체 무슨 말 하는 거야?
너희들의 그 헛된 욕심 때문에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죽고 다쳤어. 내가 그 모든 것을 이 자리에서 끝낼 것이다.
제가 막겠습니다. 피하십시오.
무연아!
전우치,
여긴 내가 맡을 테니 넌 밖으로 나가! 어서!
안 돼. 이건 내가 끝낼 일이야. 너가 가.
대체 언제부터 속여온 거야?
속인 건 내가 아니라 바로 너야. 이 모든 게 너 때문에 시작된 일이잖아. 어서 가. 가란 말이야!
보고 싶다 내 사랑 내 눈물 같은 사랑 한없이 들려줘.
무연아! 무연아!
네가 다시 보고 싶다. 나의 눈 속에 가슴에 살아있는 너, 다시 널 안을 수 있다면. 그리운 사랑아 내 사랑아, 날 돌아볼 수는 없니. 입술이 닳도록 널 불러봐도 닿을 수 없나 봐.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난 너를 찾아갈게. 숨이 멎는 그날이 와도 난 너를 기다려. 다시 사랑하고 싶어. 미치도록 그리운 사랑아. 내.